아멘. 예, 원래 의도는 오늘 십사 절부터 이십삼 절 끝절까지 예, 함께 예, 봐야 되는데 예, 짧게 본문을 예, 잡았습니다. 아, 짧게 본문 잡은 것도 이유가 있지요. 오늘 우리가 비대면 또 라이브로 하니까 음, 라이브에서 집중력이 몇 분이 갈까 하는 생각을 제가 해봅니다. 예, 그래서 그나마 현장에서는 어, 제 눈에 보이는 성도들이 있기 때문에 서로의 긴장감이 좀 길어져요. 근데 어, 영상이 있으면 긴장감이 밴드를 보시는, 영상 보시는 분들 긴장이 다 떨어져요. 없어요. 그래서 자세도 떨어질 수도 있고 또 가스불 켜졌나 다시 한번 형하고 어디 문소리가 나면 또 달려가 보고 등등 이런 상황이 생겨서 그래서 교회당에 예배 드리는 것처럼 그렇게 오래 하기는 어렵겠구나. 그래서 제가 여러분을 배려하는 차원에서 짧게 음, 한 삼십 분 정도 안으로 예배하면 아, 그 정도는 여러분이 잘 참아주시겠다 하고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지난주 룻기를 우리가 십삼 절까지 봤죠. 그때 룻이 온전한 상 받기를 원한다라고 보아스가 축복했습니다. 어, 그가 온전한 상을 받게 된 배경이 뭔지 또한 살펴보았습니다. 자, 룻이 온전한 상 받는다라고 할 때 이 온전한 상은 두 가지로 볼 수 있습니다. 첫째로는 하늘의 상입니다. 여러분, 우리 성도들에게 가장 큰 온전한 상이 뭘까요? 우리 모두가 믿음의 반열에 탈락하지 않고 하나님이 계신 그곳에 가는 것입니다. 그 가는 것 자체가 엄청난 상급입니다. 그게 우리가 피부적으로 와닿지 않아요. 와닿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한번 봅시다. 앞으로 이십, 삼십 년 뒤, 오십 년 뒤 우리가 죽어서 갈 그 나라가 어떤 나라인지, 진짜 어떤 나라인지. 그래서 혹자는 이야기합니다.
천국 가면 세 가지로 놀란다고 합니다. 첫째는 이 좋은 천국, 이 너무 이거는 뭐 말로도 형언할 수 없는 땅에서 성경으로 우리가 알았지만 그것에는 뭐 비할 바 없는 엄청난 이곳에 내가 왔다라는 것에 놀란다고 합니다. 두 번째로는 저 인간이 어떻게 여기 왔지? 라고 하는 것 때문에 놀란다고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어? 내가 생각한 사람이 안 오게 된 것에 놀란다고 합니다. 이 가운데 저는 첫 번째로 이 좋은 곳에 우리가 왔다라는 것이죠. 이 좋은 것은 엄청난 상급입니다. 어마어마한 상이죠. 뭐 여기에 비할 상은 없습니다. 만약 있다면 우리가 그걸 따라가야 되지요. 없습니다. 그래서 온전한 상은 첫째로 천국의 상이요. 두 번째로는 땅의 상입니다. 땅. 자, 땅의 상이라고 할 때 우리는 또 확 사로잡히는 게 땅의 성공, 땅의 복, 땅의 어떤 여러 가지 뭐 우리 인생들이 취할 수 있는 좋은 것을 상으로 생각, 맞습니다. 틀린 게 아니면 맞습니다. 그러나 그것과 함께 버금갈 정도로 우리에게 가지는 것은 믿음의 상이지요. 믿음. 땅에서 우리가 예수를 믿고 있다라는 이 놀라운 사실. 그죠? 두 가지입니다. 땅에서는요. 그래서 땅에서도 상이 우리에게 주어진다라는 거. 그래서 지난주에 말씀했습니다. 하나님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을 주신다고 했습니다. 상. 상. 얼마나 인생이 상을 좋아하는지 하나님은 또 아시기에 우리에게 하나님은 상을 주신다라고 성경에 수두룩하게 이 상급에 대한 것을 언급했습니다. 자, 보아스가 룻에게 온전한 상이 있기를 원하노라고 이렇게 하면서 뭐 하나님께서 그렇게 네게 상 주실 거야 라고 그가 외면하는 것이 아니라 땅에서 룻이 받아야 할 상급의 일부들을 보아스도 함께 동참합니다. 여러분, 식사할 때에 보아스가 룻에게 이르되 이리 와서 떡을 먹으며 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당시에요, 보아스는요 당대의 부자입니다. 그리고 존귀한 자라고 했습니다.
존귀한 자라는 것은 신분적으로나 또 어떤 물질적으로나 인품적으로나 흠잡을 데 없는 사람이라는 것을 보아야 됩니다. 앞에서 봤잖아요. 보아스가 그의 종들에게 부리는 그 노예들에게도 얼마나 인격적으로 대우해 주었습니까? 그러면 보아스의 인품은요, 그 당시 막 남녀노소 뭐, 뭐 노예 주인 할 것 없이 다 보아스의 인품에는 감동했을 것이고, 또 신분적으로 보아스는 유력한 자였습니다. 그리고 그의 물질이 얼마나 풍성했습니까? 보아스 때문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먹고 살고 있습니까? 이런 보아스가 룻에, 룻에게 자기의 상을 내어줬다는 것은 엄청난 겁니다. 쉽게 할 수 없습니다. 그렇죠? 유대인들은요, 이방인들과 밥 한 끼 먹는 것을 엄청나게 생각합니다. 예전에 제가 예화를 한번 들었죠. 예, 고신대학에 유학한 그 유대인이요. 와, 얼마나 한지. 그래서 어떤 분이 계속 좀 잘해주고 마지막 이제 얘가 마치고 돌아갈 때에 같이 밥 한 끼 하자고 하니까 고민을 하더라는 것이. 그러면서 밥 한 끼 먹자는 대답을 일주 지나서 좋다, 밥 한 끼 먹겠다. 그래서 이제 같이 먹으면서 이분이, 야, 내가 니한테 그동안 밥도 사, 해주고 뭐 이렇게 잘해주고 했는데, 에? 니 내한테 한번 고맙다 소리를 안 하느냐? 한 번도 니 내한테 뭐 고맙다, thank you라는 안 하는데 왜 그러냐 하니까 그 유대인이 하는 말, 그래서 오늘 내가 니하고 밥 한 끼 먹어주지 않냐. 지가 밥 계산하는 것도 아니에요. 지가 고마워서 내가 밥 한 끼 살게 라고 하는 것도 아니고, 밥 한 끼 사주는 것도 지가 한 주간 고민하면서 오케이, 내 니하고 밥 해주, 밥 한 끼 먹을게. 이것이 자기, 자기는 그 사람에게 최대한 감사를. 유대인이 그만큼 그렇습니다. 지금도 경건한 유대인들은요, 이방인들하고 같이 상하지 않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니까 보아스가 당대 유력한 사람이 모압 여인인 그 이방 여인에게 밥상을 내준다는 것은 이거는 우리가 생각하는 그냥 낭만적인 거 아니에요. 우리가 생각하는 그냥 가벼운 게 아니란 것이죠. 상이라는 거, 상. 이게 상이라는, 룻에게 이게 상이라는 것이죠. 식사하는 것이. 시편 이십삼 편에 다윗이 그런 이야기 하죠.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베푸시고 할 때 그 상은요, 밥상입니다.
그죠? 시편 이십삼 그 상은요, 그냥 상장이 아니라 그게 내게 밥상을 차려주시고라는 표현입니다. 여러분, 밥상이라는 거죠. 밥상. 이 밥상 공동체는 엄청나죠. 보아스가 룻에게 밥상 공동체를 허락하면서 그에게 식사를 제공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에게 풍성한 밥상을 우리에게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상이라는 거예요. 상. 와서 떡 조각을 먹고 초에 찍어라. 그래서 어떻게 했습니까? 곡식을 중에 룻이 배불리 먹고 뭐 남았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이 주시는 밥상에서 성도가 배불리 먹고 남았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좀 이 본문을 보면서 아, 하나님은 우리에게 땅에서 이런 복을 주시구나. 땅에서 이런 복을 주신다. 우리나라가 그런 복을 받았고요. 오늘날 우리 많은 성도들이 이런 복을 받습니다. 우리가 가난하다 가난하다 해도 오늘 밥 굶는 사람 별로 없습니다. 실질적으로 우리 아직 사회는 밥 굶는 그런 어려운 자들이 있습니다. 있지만 전 공동체적으로 우리 대한민국이 전쟁 후에 육십 년대 넘어오면서 오십 년대, 육십 년대 보릿고개 이를 전 국민으로 막 때로 굶고 하는 일은 지금은 없습니다. 지금은요, 때로 배 터져서 지금 이제는 굶어서 죽는 것이 아니라 배 터져 죽는 시대가 되었다는 것이죠. 못 먹어도요, 못 먹어도 다 라면 한 끼는 먹어요. 먹을 수 있는 그런 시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밥상의 은혜를 주셨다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이런 땅에서 먹고 사는 의식주 밥상 이것도 있지만 십오 절에 보면 룻이 이삭을 주리할 때 보아스가 자기 소년들의 명령하여 그에게 곡식 단사에서 죽게 하고 책망하지 말라. 보호하는 그 안위를 책임져 주시는 것입니다. 땅에서 그런 안위를 책임져 주시는 것을 의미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오늘도 우리의 그런 안위를 지켜주시는 분이시죠. 여러분, 우리의, 우리는 생과 사는요, 그야말로 종이 한 장 차이고요. 생과 사는 한순간에 갈라지는 것이 생과 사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죽음이 저 멀리 있는 거 아니에요. 오늘 내게 바짝 옆에 있습니다. 그죠? 아침에 건강하게 출근했던 사람이 가다가 그냥 다리가 폭삭 내려앉았어. 옛날에 성수대교 확 내려갈 때 다 죽었잖아요. 그죠? 누가 그걸 예상이라고 했겠습니까? 간밤에 안녕이라고 전날까지 건강하던 사람이 그냥 간밤에 그냥 심장이 마비돼서 죽는, 누가 이걸 예견했다는 것입니까? 생과 사는요 바짝 붙어 있습니다. 하나님이 오늘 우리를 그렇게 지켜주셔야 하는 것이죠. 지켜주시고 계십니다. 그러면 오늘 밤에 그렇게 해서 막 이렇게 급변을 당해서 죽으신 분은 하나님 지켜주지 않았느냐? 이렇게 또 이제, 근데 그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의 생명을 다한 날까지, 그죠? 오늘 내 생이 다하더라도 어제까지 하나님 우리를 지켜주신 거예요. 그런 차원에서 하나님은 우리를 책임져 주시고 안위해 주신다는 것이죠. 뿐만 아니라 십육 절에 보면 또 그를 위하여 곡식 다발에서 조금씩 뽑아버려서 그에게 줍게 하지 하고 꾸짖지 말라라고 말합니다. 더 하는 것이 더, 더 넘치게 주시는 것입니다. 더 넘치게 주는 것이죠. 그를 위하여 곡식 다발에서 조금씩 뽑아버려서 의도적으로 종들에게 야, 야무지게 싹 뽑아가지 말고 룻을 위해서 너희들은 조금 약간 의도적으로 곡식 다발에서 조금씩 뽑아버려라는 것이죠. 이는 의도적인 거거든요. 그러니까 보아스가 룻에게 더 주는 거예요. 다른 사람도 있지만 교묘히 룻에게 이제 이런 것을 좀 인간적으로 뭐 이렇게 술수구 부린다, 작업 건다, 뭐 이렇게 보면 안 돼요. 이는 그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더 넘치게 오는 거예요. 하나님은요, 우리에게 하나를 받았다고 해서 하나님 딱 하나 주시는 분은 아니에요. 그죠? 우리가 다섯 달란트 비유를 알잖아요. 그에게 조금 수고했더니 하나님이 다섯 달란트 배로 남기게 해주죠. 그래서 성경에는요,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 이야기합니다. 어떨 때는 천 배까지 이야기합니다. 성경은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너가 일을 했으니 나도 너에게 일을 주리라 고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누가복음 육 장 삼십팔 절에 보면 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줄 것이니 곧 후이되어 뭐라고요? 누르고 후이되어 누르고 또 흔들어서 넘치도록 너희에게 안겨주리라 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주시되 후이 주시고 또 그냥 쭉 누르고 밥을 풀 때도요. 그죠? 섬득섬득 주는 것이 아니라 줘서 밥죽으로 꾹 눌러서 팍팍하게 만들고 또 그 위에 또 밥을 더 채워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이렇게 우리에게 넘치도록 주시는 것이죠. 그러면 이게 땅의 상급에서 어떻게 연결됩니까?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오늘 우리의 삶의 부분 부분에서 딱 쓸 만큼만 채워주시는 뿐만 아니라 그 여유 부분까지 많이 책임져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온전한 상급이 땅에서 물질적으로 또 우리의 삶의 물리적인 이런 복으로도 주어주시고요. 믿음으로도 영적으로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조금 영적으로 좀 끌어다 보면 이 영적인 복, 믿음의 복을 받는 사람은요, 교회에서 우리의 하루에 석장 성경 읽읍시다 라고 하면 그 사람은요, 석장 겨우 읽는 사람이 못 됩니다. 영적인 복 받으면 자기는 다섯 장, 여섯 장, 일곱 장 읽고 싶, 자꾸 읽고 싶습니다. 자꾸 읽고 싶어요. 저도 예전에 성경을 막 미친 듯이 읽을 때는 하루에 사십 장 읽었거든요. 사십 장 읽고 자기 전에도 조금 몇 장 더 읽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막 있었어. 그래서 막 사십두 장, 사십다섯 장 읽고 막 그렇게 자고 했습니다. 왜? 너무 좋은 거라고요. 기도도 마찬가지입니다. 아, 믿음의 이런 복 받으면요, 기도하는 시간에 귀하게 여겨서 기도가 다 그냥 짧게 끝나는 것이 아쉬워요. 예전에 우리 교회 이경재 집사라고 있었죠. 이경재 씨. 기억나시는 분 오겠습니다. 그분이 한창 은혜 받고 불 받을 때 <coughs> 내보고 뭐라, 자기는 새벽기도 나가지고 또 수요예배나 이렇게 주일 예배 드릴 때 저한테 제일 듣기 싫은 말이 있대요. <coughs> 뭐냐니까 결론적으로 이걸 제일 듣기 싫어요. 설교가 끝나니까. 이제 결론으로 말씀 맺겠습니다. 뭐 제일 싫어하는 그게 뭐 왜 끝나니까 설교가. 자기는 더 듣고 싶은데 뭔가 계속 듣고 싶은데 목사님이 설교를 이제 끝내겠다니까 그게 싫다는 거죠. 야, 그때 그 말 들을 때 전 참 좋았습니다. 야, 이런 사람이 있구나. 여러분, 믿음의 복을 받으면, 영적인 복 받으면, 이 귀가 복되면요, 그렇습니다. 근데 이 복이 다 떨어진 사람은요, 몇 번째인데 지금? 두 번, 아, 그럼 세 번째 또 남았겠는데? 하고 막, 막 시계를 보고 막, 주리를 틉니다, 막. 그래서 그 사람들에게는요, 결론을 하면 제일 반가웁니다. 뭐 백 퍼센트 막 그게 그렇다, 아니다라고는 할 수 없으나, 그러나 영적인 복을 받으면 우리 삶에 그런 은혜가 나타나요. 성경을 다 하고 싶고, 읽고 싶고, 조금 찬송 더 부르고 싶고, 그냥 기도 조금 더 하고 싶고, 막 그런 복이 생긴다는 것이. 뿐만 아니라 삶의 복이 생기는, 삶의 여유가 생깁니다. 하나님 더 주십니다. 하나님 후히되어 누르고 넘치도록 그렇게 하나님 주시고요. 하나님의 밥상에 있어요. 먹게 되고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는. 그래 이 사람은 늘 어디 가도 안전합니다. 이런 사람들은 영적인 자존감이 대단합니다.
하나님 나를 지켜주신다는 것에 대해서 확신을 가지기 때문에 무엇인지 믿음으로 행하게 됩니다. 이런 복이 없으면요, 믿음으로 행하지 않으면 늘 머리 굴리죠. 음, 이렇게 하면서 가는 거예요. 그러나 이런 온전한 상을 받으면 땅에서 그렇게 사는 것입니다. 그럼 루아스가 어, 룻이 왜 이렇게 될까요? 지난주도 언급했지만 룻은 하나님을 감동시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람을 감동시켰을 뿐 아니라 하나님을 감동시켰습니다. 어떤 삶이 하나님의 감동을 일으킬 수 있습니까? 로마서 십사 장 팔 절에 보면 사도 바울이 이런 표현합니다. 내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나는 주의 것이다 라는 것이죠. 이렇게 사는 것입니다. 땅에서. 땅에서 이렇게 살면 하나님이 감동합니다. 감동. 룻은 몰락한 시댁의 상황을 예민하지 않고 그의 어머니와 함께 사나 죽으나 함께 했죠. 그것입니다. 오늘 우리 또한 그렇습니다. 나의 생명의 근원을 하나님께 두고 하나님이 내 삶을 전적으로 통치하는 것을 믿고 있든지 없든지 가난하든지 부하든지 건강하든지 약하든지 가는 관계없이 하나님을 신실하게 섬기는 것, 변함없이 섬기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는 얼마나 많이 변함을 가지고 섬깁니까? 내가 잘 되면 더 잘하고 내가 못하면 완전히 막 안 하고 아침에는 이랬다가 저녁엔 저랬다. 하나님도 나를 못 믿어요. 그죠? 변함없이 한결같은 자로 하나님 섬기면 하나님이 감동합니다. 하나님이 감동하시면 룻이 받았던 이런 온전한 상급을 받게 되는 것이죠. 우리 또한 그런 온전한 상급을 받아봅시다. 시대가 어수선합니다. 이런 어두선선한데 시대의 편성에서 인간적인 머리 굴리면 하나님께서도 그렇게 하십니다. 그러나 이럴 때라도 하나님을 신실하게 섬기고 여호와 이름을 부를 때 하나님은 그와 함께 하시고 그의 안위를 책임져 주실 뿐 아니라 그에게 밥상의 은혜도 주시고 또한 그에게 후히 누르고 넘치도록 부어주시는 믿음의 복, 삶의 복, 물리적인 복까지도 함께 허락해 주실 것입니다. 이 복을 받아 누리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찬송하겠습니다. 사백일 장 <clears throat> 사백일 장을 찬송하겠습니다. 사백일 장. 주의 곁에 있을 때 마음이 든든하오니 주여 내가 살 동안 인도하여 주소서. 주여 주여 나를 인도하소서. 빠른 세상 살 동안 주여 인도하소서. 피난처인 예수여 세상 물결 험할 때 크신 은혜 베푸사 나를 숨겨주소서. 주여 주여 나를 인도하소서. 빠른 세상 살 동안 주여 인도하소서. 세상 풍파 지난 후 영화로운 나라와 눈물 없는 곳으로 들어가게 하소서. 주여 주여 나를 인도하소서. 빠른 세상 살 동안 주여 인도하소서. 어, 말씀을 들었으니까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한 일 분 정도. 하나님, 남은 기간 하나님을 감동시키는 이 삶 나도 한번 살고 영적인 복을 또 물리적인 복도 내가 이 땅에서 온전한 상급을 받는 믿음의 삶을 살게 해 주십시오. 성령님 나를 도와주십시오. 같이 한번 한 일 분 정도만 말씀 들은 것을 가지고 기도 제목 삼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